자, understanding, 이해. Facial expression, 뭐죠? Facial expression? 얼굴에 있는 표현이야. 그러니까 표정이지, 말 그대로. Facial expression. 그죠? 표정을 이해하는 것. 얼굴에 나온 표현이다 해서 표정이야. Facial expression. Requires, 요구한다. Much more than이니까 훨씬 더 많은 것을. Knowing the emotional content, 그러니까 emotional은 뭐죠? 감정에 관한, 자, content는 내용이야, 내용. 감정에 관한 내용을 아는 것 그 이상이다. 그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요구한다. 그죠? 감정의 내용이 뭐래요? 어, particular face니까 특정 얼굴. 특정한 얼굴이 담고 있는 감정에 관한 내용을 이해하는 것보다 얼굴 표정 이해하는 게 훨씬 더 어렵다. 그 얘기죠? 이게 주제야, 이 사람. 확실하게 처음에 단어, 단도, 단호하게 얘기해. While many of our expression, 우리의 표현의 많은 부분이 spontaneous, 뭐죠? Spontaneous? 이거 알아야 되는데. 자연 발생적. 우리가 갖는 표현의 많은 부분들이 자연 발생적이고 and thus, 그러므로 이런 얘기죠. 그래서 symptomatic, 자, symptomatic 무엇을 나타내는, 저 of까지 연결해. 무엇을 나타내는 이런 뜻이야. 징후. 징후의, 징조의 이러잖아. So, symptomatic of our emotional state. 우리의 감정 state는 상태겠지? 우리의 감정 상태에 대한 어, 그러므로 하나의 징후가 될 수 있다. 그런 반면 이때 while 중요 표시하세요. 여기서 컴마가 나왔잖아. While이 여기서 끝나는데 이때 while은 반면이야, 보나마나. 반면에 perhaps 어쩌면 many more 더 많은 것이 are posed or, 자, pose는 원래 왜 우리 사진 찍을 때 포즈 취한다 그러잖아. 그래서 여기서 pose는 척하다. 포즈 취하는 게 뭐뭐 척하다. 반면 더 많은 것들이 이런 얘기죠. 더 많은 표정들이 가장되거나 척하거나 또는 or intentionally니까 뭐야? 의도적으로 shown to 보여진 거야. Others 다른 사람에게. Intentionally 그런 뜻이죠. 의도적으로 이런 뜻이지. For some purpose가 뭐야? 몇 가지 이유 때문에. 자, this difference 이러한 차이 어때? 딱 봐도 this 앞 내용을 받는 거니까 이러한 차이 차이 나죠, 그죠? While 반면 이런 얘기 했으니까 그럼 이거 이 번도 통과. Reflects 반영한다는 얘기야. 보여준다는 얘기야. 이러한 차이가 보여줘. Our need to 필요성, learn 배울 필요성을 보여준다. Many display rule 여러 가지 많은 display니까 뭐야? 전시 룰, 원칙, 규칙, 룰을 우리가 배울 필요를 보여준다. 필요하다는 것을 느끼게 해준다.
그죠? 그리고 아직 안 끝났지, 그지? 어, 그 룰이라, 룰에 대한 얘기겠죠. 그 룰은 뭐냐면, literally, 말 글자 그대로, 이런 뜻이죠. 글자 그대로. 자, shape가 여기서 뭐야? 동사로 쓰인 거야. 이게 지금 관계대명사잖아, that이. 그러니까 make 정도로 보시면 돼. 형성, 모양을 형성하다니까 글자 그대로 만들어내는 the face, 얼굴을. We choose to show. 우리가 보여주려고 선택한 얼굴, 이런 뜻이겠지. 자, 관계대명사 절 속에 또 관계대명사 이렇게. In social situation 뭐예요? 사회적 상황, social situation. 우리가 사회적 상황에서 보여주기로 결정한 그러한 얼굴. 그죠? 그 얼굴을 말 그대로 만들어내는, 그래서 관계대명사가 여기서 또 겹치는 거야. 이해되셨죠? 관계대명사 절 속에 또 다른 관계대명사. 하늘색 관계대명사는 face. 그러한 face를 글자 그대로 형성하는 룰. 됐니? 그걸 배울 필요가 있다. 이런 얘기지. 의외로 가식적이니까. We learn at a young age. 우리는 이렇게 at a young age니까 뭐예요? 젊은 나이에 이런 뜻이죠. 우리는 이렇게 젊은 나이에 배워. What kind of behavior? 어떤 종류의 행동이 is appropriate? 무슨 뜻이지? 적절한. 그러면 in은, in도 알아둬야죠. 부적절한이겠죠. 그렇다면 어느 건 부적절한지를, 어떤 게 적절하고 부적절한지를 배워. And this, 그리고 이것은 include. 뜻이 뭐죠? include는? 포함하다지. 어, 뭘 포함하냐? 어, facial expression. 여기에는 얼굴 표정도 포함된다는 얘기지. 어때? 괜찮죠? 뭐 여기 이런 종류의 어, 어떤 종류의 행동이 적절한지에는 얼굴 표정도 들어간다. 그지? 그래서 이제 자연스러워서 뭐 여기까지는 아직. 자, although this rule, 비록 이 룰이 are unwritten, 무슨 얘기지? 룰이 규칙이긴 규칙인데 unwritten이니까 쓰여지지 않았다는 얘기죠. 비록 글로 쓰여진 건 없지만 they are well understood. 잘 이해되고 있어. Perhaps 어쩌면 the best example of this, 이것의 가장 좋은 예시는 smiling. 얼굴 표정 중에 제일 좋은 게 smiling이라는 얘기. 웃는 거. Think of, 생각해봐. How many times, 얼마나 자주 이런 얘기. 이거는 횟수를 묻는 거잖아. How many times. 얼마나 자주 you deliberately, 뭐죠? deliberately는 원래 의도적으로 이런 얘기.
네가 얼마나 자주 의도적으로 이런 얘기죠. Smile. 일부러 웃잖아. In a single day. 하루에도 몇 번이나 네가 의도적으로 웃는 거. 이것만 생각해봐. 우리가 얼마나 가식적인지 알지 않냐 이거죠. 그죠? Most of us, 우리들 중 대부분은 will smile nearly every time. 거의 매번 웃을 거야. We think, 우리가 생각하기에 it is the polite. 그게 예의 바르다고 생각할 때. Or courteous. 이것도 예의 바른이에요. Polite하고 똑같아. Things to do. 음. 하기에 예의 바른 것이라고 생각할 때는 매번 뭐뭐 할 때마다 이런 얘기지. Every time, whenever예요. 그지? 이거 접속사야. 부사절 이끄는 접속사. Every time, 뭐 할 때마다. 거의 우리 생각에 이것이 예의 바르고 courteous한 그런 것이라고 느낄 때마다 이런 얘기죠. For example, 또 예시야. When greeting someone, 누군가랑 인사할 때. 미소 지을 것이라 이런 얘기야. 억지로 아, 막 이렇게 어, 의식 가식적이긴 하지만 하여튼 의, 미, 웃어야 돼. 미소 지어야 된다는 얘기지. Many people smile. 뭐 답은 사 번까지 자연스러웠으니까 일부러 의도적인 웃음 괜찮죠? 자연스럽죠? 답은 오 번인데 이제 뭐 less가 틀렸다는 얘기는 반대말이니까. 많은 사람들은 smile just to be friendly. 친근하게 느끼기 위해 그냥 그저 그러려고 smile, 웃지. Clearly, 명백히 a smile, 미소는 may reflect our desire. 우리의 욕망을 reflect, 그러니까 반영하는 걸 수도 있다. 그래서 reflect, 보여준다. 어떤 단어랑 똑같아요? Show하고 똑같아, show. 분명히 이건 보여주는 것 같아. Show. 우리의 욕망, to do, 뭔가를 하고자 하는 욕망. What we think, 우리가 생각하기에 뭐 is appropriate, 적절하다고 생각하는 것. 관계대명사 what이겠지? 우리가 생각할 때 적절하다는 것. 근데 less often이 아니라 더 자주 적절한 이래야겠지. 덜 자주가 아니라 더 자주 적절하다고 느꼈을 때 그걸 한다는 얘기잖아. 그래야 주제랑 어울리겠죠. It will express how we actually feel. 우리가 실제로 어떻게 느끼는가를 표현하는 것보다 더 자주 우리 생각에 뭐 어느 것이 적절한지, 무엇이 적절한지에 대해서 그것을 하고자 하는 우리의 욕망을 보여줄 수도 있다. 미소. 됐죠? 그 다음에 사 번도 이어서 할게요. 사 번은 이제 선택하는 거네. 고르는 거. An interesting question. 한 가지 흥미로운 재미있는 질문이, 자, 근데 related니까 뭐 연관된 이렇게 하면 되겠죠? 뭐와 연관된 질문. Processing fluency야. 그럼 process는 원래 어, 처리, 처리, 일처리. 일처리가 뭐 한 거예요? 아주 fluency니까 뭐야? 어, 효율성이지? 그러니까 능숙한. Fluency는 유창함이야, fluent. 능숙한, 유창한. 근데 in organization, 그러니까 조직 내에서의 어떤 일을 처리하는 것의 능숙함. 아, 능숙함 그래야겠구나, 능숙함. 그것과 연관된 한 흥미로운 질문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뭐래요? Concern. 무엇에 관한 것이다. 라는 얘기죠. 뭐뭐 연관되다. How니까 어떻게 organi, organization, 그 조직이, 이런 얘기죠. 어떻게 그 조직이 컨트롤, 통제하는지 아니면 gauge, gauge 하는지. 자, gauge는 여기 나왔나? 따로 안 나왔죠, gauge. 자, gauge는 그러면 단어 정리해서 봐야죠. 평가하다. 이런 얘기죠. 적으세요, gauge. 익숙한 단어는 안 돼, 우리한테. 평가하다. 컨트롤은 통제하다지, gauge는 평가하다야. 어떻게 조직이 그들의 employees니까 뭐야? 직원들 또는 customers opinion. 고객님들, 그지? 직원과 고객의 의견을 어떻게 평가하는지에 관한 것이다. 연관되어 있다. 됐니? Concern이 동사니까. 재미있는 질문은 이런 것과 concern 관, 관련이 지어져 있다는 얘기니까. 그럼 딱 봐도 컨트롤이 아니라 뭐예요? 그들의 직원과 고객님의 의견을 평가하다가 자연스럽겠지. 컨트롤은 억지로 막 이렇게 통제하는 거니까 통제 개념은 뭐 물론 좋은 의미도 있지만 여기서는 그렇게 썩 좋은 의미는 아니야. 그러니까 평가하다. Consider the following example. 자, 다음 예시를 한번 보세요. A manager, 한 관리인이 consistently 뭐죠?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get request, 뭔가 요구를 얻어. get, get은 받는 거야. 끊임없이 누군가에게 요청을 당한다는 얘기야, 관리인이. From one employee, 한 직원으로부터. 근데 그 요구가 뭐냐면 바로 that a company policy, 회사 정책이 be change, 바뀌어야 된다라는. 그래서 이때 that은요, that이야, that절, 말 그대로. 뭐뭐라는, 그래서 이건 동격절이네. 동격절 이끄는 접속사예요. 그럼 뭘 꾸며줘? 뭘 설명해줘? Request를 설명해주는 거야. 근데 관계대명사는 아니야. 왜냐하면 뒤에 완벽한 문장이 나왔잖아. 한 회사 정책이 반드시 바뀌어져야 된다. 자, 특이하지 않아요? Be가 나왔어. 중요한 얘기. 여기 should가 생략된 거야. Should be. 분명히 회사 정책이 바뀌어져야만 한다. Should 들어가야 되지, 그지? 근데 왜 뺐을까? 왜 생략했을까? Request가 뭐야? 이게 요구잖아, 요구. 그러니까 요구 속에 그런 뜻이 들어가잖아. 뭐뭐 해야 한다.
그죠? Request that이야. Request that이다 보니까 request가 요구니까 당연히 뭐뭐 해야 한다라는 어, 조동사 should가 들어가야 되는데 당연하니까 생략한 거야. 그죠? 생략하고 나면 동사 원형만 쓰니까 이 be 조심해야 돼. Be. 그러니까 회사 정책을 일단 바꿔야만 한다라는 끊임없이 한 직원으로부터 그런 요구를 받아. From those requests, 그런 요구사항으로부터 관리인은 must decide, 결정해야 되는 거야. How the other people in the organization, 그 조직 회사 내의 기타 나머지 사람들은 어떻게 느끼는지 feel about the issue, 그 문제 in question, 그 질문에 있는 문제, 즉 뭐 해야 된다라는 회사 정책을 바꿔야 된다라는, 그지? 그것에 대해서 다른 사람 의견도 들어야 된단 말이죠. Will the vocal employees frequent request, vocal. Vocal은 원래 목소리잖아. 그러면 강경한, 목소리가 강경하다는 뜻이야, vocal은. 의견을 강하게 말하는. 그래서 적으세요, vocal. 자신의 의견을 목소리 내어, 그러니까 의견을 강하게 말하는 이런 뜻이죠. 의견을 강하게 표현하는. 우리 왜 어필한다 그러잖아. 그지? 보컬이 그런 뜻이야. 이런 강렬하게 표현하는 employee, 그 직원의 frequent request, 잦은 요구는 bias. 뭘까요, bias는? 편견이죠? 선입견을 갖다. Overcome은 무슨 뜻이야? 극복하다. 그럼 bias는 다시 편견을 갖다고 overcome은 극복하다인데 뒤에 봐야죠. The manager's sense of, 그 관리인의 센스. How the rest of the people, 나머지 사람들은 in the organization feel about the policy, 그 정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가에 대한 그 관리인의 센스에 편견을 줄까요? 극복을 할까요? 음, 목소리 큰 잦은 요구. 다른 사람은 어떻게 생각하지에 대한 관리인의 센스를 자꾸 거기다 편견을 심어주는 거죠. 응? 그지? 과연 이게 편견을 줄 것인가? 이렇게 질문을 던졌잖아, 지금 여기서. 그지? 과연 이렇게 목소리가 큰 employee의 잦은 요구사항은 그 관리인의 센스에 편견을 주게 될까요? 의문문을 던졌단 말이야. 자, 그러면 이제 기다 아니다 하려면 이제 실험이 또 나오죠. Research by 위브 가르시아 뭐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한 연구가 suggest 뭐지? 항상 research suggest 뭐야? 보여준다 이거죠. Suggest. 연구에서 뭘 보여줘? Answer is yes. 어, 정답은 yes다. 즉 편견을 준다 이거지. In a series of six experiment. 여섯 개의 실험을 연속으로 했는데 series of가 연속이죠. 연속적으로 했는데 거기서 they demonstrate. 이것도 show야. 보여줬다. 실험에서 보여줬다 이거 demonstrate.
People have a tendency to. 자, have a tendency. Tend to하고 똑같아요. 그지? 사람들에게는 이런 경향을 가지고 있다는 사람들은. Tend to하고 똑같죠. Infer. Infer가 무슨 뜻이야? 추론하다야, 추론하다. 추론하는 경향이 있다. 추론이라는 게 뭐지? 미리 결과를 예측하는 거지, 그지? 추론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 추론이 뭐냐면 that familiar opinion, 되게 친숙한 의견, 익숙한 그 어, 친숙함이 어, 친숙한 의견이 있는 얘기죠. 그것이 is prevalent one. 자, prevalent 뜻이 뭐래요? 음. 밑에 나오나? 일반적인, 널리 퍼진, one. One은 뭐 대신에 쓰인가? 어, opinion. 그렇지. 친숙한 opinion이 널리 퍼진 opinion이야. 라게 어, 추론하는 경향이 있다는 얘기야, 사람들에게는. 그걸 보여줘. Even if, 비록, 자, 이 부사절이죠. 어, 비록, 양보 부사절. The perceived familiarity. 뭐예요? Perceived는 이미 인지된 이런 얘기야. 이미 우리의 지각으로서 perceived된, 인지된 familiarity. 뭐예요? Familiarity. 친숙함이 알고 봤더니 인지된 친숙함은 뭐의 결과야? Is the result of one particularly vocal group member. 하나의 particular니까 뭐야? 특별히 강경하게 특별하게도 보컬, 목소리가 크게, 그지? 목소리가 큰 그 그룹의 멤버. 한 사람에 의해서, 그죠? 목소리 큰 그 한 사람에 의해서 생겨난다는 얘기죠, 오히려. 일반적인 의견으로 추론하는 경향이 있다. 결국 뭐니? 한 사람이 주장하는 게 결국 나중에 일반인의 주장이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Thus, 그러므로 this research indicate, 이 실험에서 보여주는 거야. 역시 indicate도 show예요, show. 뭘 보여줘? Opinions that feel familiar. 친숙하다고 느끼는 그 의견이 결국 are believed to be 뭐로 여겨지는 거야? 친숙하다고 느끼는 그 느낌이 의견을, 자, neglect, neglect는 무시하는 이거, 이거고 representative는 대표하는 이런 얘기죠. 그럼 딱 봐도 뭐예요? 그 의견이 마치 대표하는 것처럼 느껴진다. 그지? 음, 이 정도는 잘하셨네요. 그래서 일단 답은 여기서 답은 representative 이렇게 해야 맞다. 자, 일단 여기까지. 음.